안녕하세요. CLSTV 브리핑입니다. 2분 40초 안에 주요 뉴스를 요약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진숙 전 방통위원장 석방 소식입니다. 법원은 체포 필요성이 사라졌다는 이유로 이 전 위원장을 석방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정치적 기획수사라고 환영했지만 더불어민주당은 사법 신뢰를 훼손한 결정이라며 비판했습니다. 개혁신당은 윗선의 책임을 따져야 한다고 주장했고, 조국혁신당은 자숙하며 수사에 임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다음은 대통령실 예능 방영 연기 논란입니다. 대통령 부부의 예능 출연분이 추모 기간을 이유로 연기됐지만 촬영 시점이 국가정보관리원 화재 직후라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위기 대응 시간을 허비했다고 비판했고, 더불어민주당은 정치 공세가 과도하다고 반박했습니다. 일본 자민당 총재 선거 소식입니다. 강경 보수 성향의 다카이치 사나에가 새 총재로 선출되며 일본 첫 여성 총리 탄생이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여자 아베로 불리는 그녀는 평화헌법 개정과 야스쿠니 참배 등 보수적 행보로 알려져 있어 한일 관계의 긴장도 우려됩니다. 서해 중국 해양방해 상습화에 대한 소식입니다. 서해 잠정조치 수역에서 중국 해경의 조사 방해가 최근 6년간 27회나 발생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전문가들은 중국의 해양주권 과시로 분석하며 우리 정부의 비례 대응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명절 음식과 혈당 비교 실험 결과입니다. 일반 식단보다 명절 음식 섭취 시 혈당 상승 속도가 2배 이상 빠르고 4시간 이상 지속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송편 등 고열량 음식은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할 수 있어 야채 먼저 섭취하고 식후 산책을 권장합니다. 진주 남강 유등 축제 개막 소식입니다. 형형색색의 7만여 개 유등이 진주성을 밝히며 역사의 강, 평화를 담다를 주제로 오는 19일까지 이어집니다. 움직이는 유등, 홀로그램, 드론쇼 등 첨단 기술이 더해져 올가을 최고의 야경 명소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동 가자지구 휴전 기대감에 대한 소식입니다. 하마스가 인질 석방과 행정권 이양 의사를 밝히며 트럼프 대통령의 중재로 휴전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이스라엘은 폭격을 멈추고 협의에 돌입했지만 무장 해제 문제로 휴전의 불확실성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오늘의 CLSTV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